자, 다시고. 배츠, 배츠. 빼고 천천히. 음, 컨디션 좋죠? 그것은 바로 몬스터를 <laughs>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카페인 빨이에요 지금. 이 카페인 빨이 떨어지기 전에 음, 점수를 좀 많이 빨아야 될 텐데. 틈새! 빈틈의 실. 힐리더? 원하다가 와버렸네요. 육, 오, 사, 삼, 이. 히트 쉴드 오늘 가심, 아, too far. 괜히 왔다. 이거 저도 죽네요 이거. 아, 이거 살릴 수 있냐 나? 아, 괜히 살렸네요 이거. <laughs> 깨비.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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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나도 도망갈걸. 얘가 히트 쉴드일 줄 알았는데 얘 히트 쉴드가 아니었네요. 끝난다. 깨비? 오, 팔십 점 먹으면 다이아예요.
만 십오 점. 어, 좀만 더 올린다면 저 십육 점 부족했었죠? 한 십 점? <laughs> 이건 여기서 사고 안 나면 가겠네요.
우리 말고 누가 또 있어.
야, 나 멀다?
나 총 맞았어.
나 아직 점수를 먹지 못했어, 얘들아. 아, 폭 끝났다. 자, 이번에 갑시다. 아! <laughs> 죽겠죠? <laughs> 진짜 조졌죠? 아.
저쪽에 라이벌이다. 무슨 속셈이지?
컴퓨터 왜 이래 또. 아, 왜 이래. 나한테 왜 그래.
전략을 수정하자.
아, 왜 이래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계속하기 안 눌려요. 진짜 빨리 껐다 키죠? 아, 왜 이래 오늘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제발. 게임 안 끝난 모양이네. 들어가지는 거 보니까. 아! 아, 미친 진짜. 아, 왜 이래. <laughs> 그쵸? 헛, 차, 파. 손절띠. 아, 저걸 못 잡았네. 어, 왜 안 열려 이거. 아, 갑바도 없었어. 나이스. 후. 어, 팔 떨려. 하. 에이, 깨비. 다시 팔 점. 나이스.
아, 아씨. 살리지 말걸. 안돼. 나 죽으면 안돼. 나 죽으면 안돼. 아, last였구나. 오케이. 나 <laughs> 어딜? 아, shit. 후, nice. Very nice. 백삼십일 점? 오케이. 아, 까비.
I believe I can fly.
아, 개딸피. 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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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per low. 아우, nice. Nice. 다운. 다운. 혼또로, 혼또로. 메차로, 메차로. 엘리. 아, 좋네요. 킬포 좀 먹네요. 다섯 개째. One down, one down.
메차로 메차로 원. 나이스. 내가 오른쪽 클리어 해줘야겠다. 조졌네. 아이씨. 타이야예요. 여러분 미쳤습니다. 이거 진짜 갔네요. 아, 레전드. 아, 다이아 찍고 갈라 그랬는데 진짜 찍어버렸네요. 아, 나 찍혀, 아, 돌려버렸어. 아, 돌릴 생각 없었는데. 아, 나 집에 가야 돼요. 힘들어 죽겠어. 아, 감사합니다. 와, 레전드. 아, 진짜 갔네. 이거 떨어져도 지금 광탈해도 바로 떨어지진 않죠? 제발요. <laughs> 나 이제 더는 <laughs> 더는 힘들어서 안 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와, 막차 레전드네. 몇 시야? 열두 시 십오 분. 열두 시 십오 분에 딱 다이아. 레전드 맛있었습니다.